안녕하세요. 이번 1, 2학기 기말고사 모두 올백을 맞은 상현중학교 홍다현입니다.
안녕하세요. 특자반에서 공부하고 있는 동수원중학교 이지현입니다. 2학년 2학기 기말고사에서 올백을 맞아 학습 성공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번 2학기 기말고사 올백을 받은 산남중 추연서입니다.
시험이 전반적으로 1학기보다 어렵게 느껴지고 몇몇 과목은 시간이 부족해서 검토도 못 해봤기에 많이 불안했지만 점수를 확인한 순간 이번 학기 동안의 노력들을 인정받은 기분이라서 뿌듯했습니다.
시험 시간에 문제를 풀면서 정답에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올백이라는 것을 확인했을 때는 오히려 담담했던 것 같습니다. 시험 기간 동안 노력했던 것들이 떠오르며 뿌듯하기도 했지만 이제 시작인 만큼 너무 자만하지 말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1학기 때만큼만 봐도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올백이라는 점수를 받아보니 내 자신 스스로 너무 뿌듯했고 노력하면 잘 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학교 시험의 문제 난이도가 비교적 쉬운 편이기 때문에 시험 기간 중에는 수학 공부를 소홀히 할 뻔했었는데 수학의 아침 내신 대비 프로그램 덕분에 주변 학교는 물론 강남 기출문제까지 확실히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2학기에는 제가 취약한 기하 단원이 많이 나왔지만 수학의 아침에서 여름방학 때부터 심화 교재를 풀고 시험 2주 전부터 학원에서 준비해준 교재와 강남 기출을 통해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기하 단원에서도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학원에서 난이도별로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보았기 때문에 실제 시험에서도 고난이도 문제를 마주쳤을 때 당황하지 않고 해결할 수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수학의 아침 내신 대비 프로그램에서 처음 토요보강을 통해서 다른 학교 출판 교과서까지 문제를 풀어봤고 광교 기출뿐만 아니라 강남, 분당, 서초의 많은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다양한 유형의 문제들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학원 담임 선생님께서 시험 보기 전에도 꼭 틀린 문제나 모르는 문제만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도록 나만의 오답북을 만들어 주셔서 큰 도움이 됐습니다.
저는 이번 2학기 때 국어에서 관용 표현을 공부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미국에서 살다 와서 관용 표현들이 어색하고 이해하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친구들과 선생님께 모르는 표현에 대하여 질문하고 새롭게 알게 된 표현들을 이용한 간단한 이야기를 만들면서 머릿속에 연상되게 암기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과목은 역사였습니다. 동아리 활동 때문에 시험 공부할 시간이 별로 없었고 코로나19로 인해 학교에서 직접 수업을 들을 수 없어서 이해하고 외우는 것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물어보기도 하고 친구들이 모르는 것이 있으면 서로 설명해 주기도 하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웠습니다.
평소 수업 시간에 선생님 말씀을 집중해서 듣고 노트 필기도 열심히 해놓은 덕분에 시험 준비가 힘들지는 않았습니다. 시험 3주 전 정도부터 시험 범위 전체의 내용을 머릿속에 다시 한번 정리하고 문제집과 기출문제를 풀며 여러 가지 유형을 연습했습니다.
수학은 학원에서 하는 대로 공부했고 역사는 노트를 만들어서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외웠으며 교과서의 그림만 보고 설명해 보면서 정리했습니다. 국어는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서 여러 유형들을 익혔고 개념들은 학습지나 교과서에 정리되어 있는 부분을 여러 번 익혔습니다.
저는 1, 2학기에 모두 공통적으로 스터디 플래너로 매일 계획을 세웠습니다. 스터디 플래너를 쓰면서 오늘의 할 일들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었고 할 일들을 하나씩 완료하면서 느끼는 성취감으로 더욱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계획한 일을 모두 완료하지 못한 날도 있었는데 저는 그때 좌절하고 포기하지 않고 다음 날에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자극으로 활용했습니다.
먼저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이 시험 출제자이므로 무엇보다 평소 수업 시간에 선생님 말씀을 집중해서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업 내용을 모두 노트에 필기하지는 않더라도 수업 내용을 상기할 수 있도록 자기에게 맞는 정리와 필기 습관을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 또한 시험 준비를 할 때 학교 선생님께서 강조하셨거나 중요하다고 설명해 주신 부분을 저만의 노트에 정리하고 그 부분에 집중해서 공부하였습니다. 또한 역사는 지도와 그림 자료, 과학은 실험 내용을 확실히 공부하는 등 각 과목마다 자신의 공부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것도 필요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할 수 있다는 마인드 컨트롤 역시 중요합니다.
2020년대에도 저번 연도처럼 열심히 공부해서 중학교 올백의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022년도에도 올해처럼 진심으로 즐기며 최선을 다하여 올백이라는 좋은 성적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021년 2학기처럼 2022년에도 더 노력하고 준비해서 계속해서 좋은 성적을 내고 싶습니다.
국어나 역사는 선생님께서 강조하신 부분 위주로 공부하고 수학과 과학은 미리 예습해두면 시험 기간 때는 다른 암기 과목을 공부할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2022년에는 모두 자신의 공부법을 찾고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2022년에도 공부하는 만큼 좋은 성적을 볼 수 있을 거예요. 화이팅!
앞에서도 말한 것처럼 평소 수업 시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시험 기간 때 몰아서 공부하는 것이 아닌 매일매일 예습, 집중, 복습의 루틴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지필고사뿐만 아니라 수행평가와 선행학습 등으로 늘 시간이 부족하지만 스스로 우선순위를 정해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필요합니다. 2022년도에 모두 좋은 결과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화이팅!